이 이야기는 이소플라본님의 실화를 기반으로 각색 및 재구성했음을 알립니다. 이소플라본님 원작 역마살. 나의 친부 되시는 양반은 살아생전 채 3일을 한자리에 앉아있지 못하는 체질이었다. 예스럽게 말하자면 역마살이 끼었다고 해야겠지. 그리고 그런 이유로 어머니는 참으로 많은 고생을 해야 했다. 내가 태어날 때에도, 내가 열이 40도를 넘겨 숨이 꼴딱꼴딱 넘어갈 때에도 어머니는 늘 혼자였다. 본처가 따로 있음에도 어머니를 임신시킨 친부는 당연히 본가와 연이 끊어졌고 어머니 역시 반년이 넘게 집과 연락을 하지 못하고 있었다. 도움을 받을 곳은 없는데 생활비 몇 푼조차 없는 단칸방에서 우는 나를 달래느라 하루 이틀 밤새는 일은 예사였다고 한다. 어쩌면 당연하게도 어머니는 내가 혹시나 그 끔찍한 체질을 물려받았을까 고민이 많았다고 한다. 그래서 내가 태어나 100일이 되던 때에 어머니는 용하다는 신점을 보러 가셨었다. 21세기가 될 마당에 여지껏 기와집에 살면서 간판도 안 내어놓은 늙은 신녀 점쟁이였다. 흰옷에 머리를 바짝 당겨 본래라면 양순해 보였을 눈꼬리가 이마까지 올라와 있고 머리가 다 세어서 흰데 입술만 시뻘겋게 칠해선 도무지 사람 얼굴 같지가 않아 어머니는 겁을 먹고 도로 돌아갈 뻔했다. 그런데 점쟁이가 혀를 끌끌 차더란다.
조상 대대로 지은 죄가 너무 많아. 사람 팔아가며 배불린 대가야 오죽 커야지. 아주 까마득하게 윗대에서부터 쌓인 원한이 핏줄에 도끼질을 하느라고 눈이 벌겋게 달았어. 원래는 그의 애비 때부터 태를 끊어먹으려고 이를 갈았는데 타고난 운이 좋은 건지 아님 살아보려고 꾀를 쓴 건지 여태 살아있구만.
점쟁이가 말하길 애초에 10살도 못 넘겨 산길에서 굴러 떨어뜨리던 멋모르고 길에 나가 차에 치이던 했을 팔자인데 친부가 타고난 길치라 살았다고 한다. 사람이 살면서 나아갈 길을 찾는 일을 본능적으로 하는데 내 친부는 길을 보는 눈이라고는 눈곱만큼도 없어서 귀신들이 째놓은 죽을 길도 못 찾아 여태 살아있다고. 이제는 불혹을 넘겼으니 산사랑 기운이 너무 강해져 귀신들도 어쩔 수 없어졌고 본처의 자식들 2명은 처가의 운 때문에 손이 닿질 않아서 그 다음 때인 나로 넘어온 거라 했다.
어머니는 시겁했다. 이름도 말을 안 했는데 어찌하십니까 했더니 어머니가 신당 문지방을 넘고서부터 내 머리채를 잡은 귀신들이 집이 떠나가라 소리를 지르더란다. 방해하지 말라고. 이번에야말로 이 개잡놈의 핏줄을 끊어다 살지도 죽지도 못하게 만들겠다고. 그리곤 한마디를 덧붙였다.
걔 10살 생일 맞기도 전에 죽을 게야.
그럼 어찌해야 합니까? 부모 잘못 만난 제가 아무리 커도 10살을 못 넘긴답니까? 어머니가 엎드려 울면서 빌자 점쟁이가 한참이나 말이 없었다. 혀를 차면서 쌀도 뿌려보고 책도 좀 펼쳐보고 하더니 거의 30분이나 지나서 겨우 첫 마디를 떼었다.
출생신고를 속여서 해. 태어난 날보다 반년은 늦게 잡아. 한 살이 될 때까지는 네가 구정물 속에 들어갈 일이 있어도 애는 데리고 가. 손에서 떼어놓지 말고. 그리고 일단 너희 집으로 가자.
어머니를 앞세워 그 좁다란 반지하 단칸방에 찾아온 점쟁이는 단박에 내가 태어나 처음 자른 머리를 가져오라 했다. 어머니가 달달 떨면서 머리는 아직 안 잘랐어요 하니 부엌 가위를 가져다가 내 윗머리를 거의 반줌이나 잡아 성둥 자르더란다. 그리곤 거미줄만큼이나 얇은 어린아기 머리카락 한 뭉치를 손재주도 좋게 슬슬 뭉쳐선 가져온 보찜에서 못을 하나 꺼내 거기에 꿰었다. 망치를 찾으려나 집엔 공구통도 없는데 하면서 어머니가 망설이던 사이 점쟁이가 대뜸 왼손으로 못을 집 벽에 갖다 대더니 오른손 장저로 못을 힘껏 때렸다. 어머니가 소스라쳐 비명도 못 지르고 섰는데 놀랍게도 누런 벽지를 바른 시멘트 벽에 깊숙이 박힌 못. 그리고는 대뜸
얘 배내돗 가져와.
깨깨 마른 70대 노인이 하리라고는 전혀 짐작도 못할 일이라 어머니는 정신없이 내 옷 위아래 한 벌을 가져오셨다. 왜 그러세요 하고 어머니가 물어도 한마디 말도 없이 가만히 서있던 점쟁이는 이번엔 치마저고리 밑에 손을 집어넣더니 칼을 꺼내더란다. 요즘의 식칼은 될 것도 아닌 무쇠로 만든 마칼이었다. 예전 시골 동네에서 닭을 잡을 때나 보던 물건이 시퍼렇게 날이 서 있었다. 이제는 놀랄 것도 없다 싶었던 어머니도 본인의 팔뚝보다 긴 무쇠칼을 보자 모금이 덜덜 떨리셨다고 했다.
칼을 든 점쟁이는 내 옷을 방바닥에 펼쳐놓더니 갑자기 이놈 이놈 하는 괴성을 내지르며 바지의 오른다리 부분을 마구 내리찍었다. 자기도 모르게 비명을 내지르며 주저앉은 어머니를 따라 어린 나도 울음이 터졌으나 점쟁이는 조금도 개의치 않고 이번엔 왼다리를 푹푹 쑤시고는 그제사 눈꼬리에 힘을 풀며 땀을 쓱 닦았다. 어머니가 그 정신없는 와중에 보기에도 바짝 당겨 묶은 머리가 다 흐트러지고 잔머리가 군데군데 내려와 땀에 젖은 이마를 덮고 있었다고 한다.
이제 됐어. 엄한 길에서 객사는 하지 않을 게야.
효험이 있는지 없는지 당장 알 수도 없었지만 저만큼이나 용한 무당이 저리 힘을 써주었는데 어련할까 싶었던 어머니가 몇 번이나 고개를 숙여 인사를 했다.
그래도 조심해. 아빠한테 동티를 못 씌운 게 어지간히 억울했는지 평생 따라다닐 기세여. 행여나 어디 먼데 간다고 하면 팔모가지에 쇠사슬을 채워서라도 말려야 해.
숨을 할딱이던 늙은 점쟁이가 간신히 몸을 추스르고는 어머니께 세 번 네 번을 다짐시켰다. 그리곤 이 없는 살림에 뭘 받느냐며 냉수 한 대접을 달래어 마시고는 새벽같이 도로 길을 나섰다는 것이다. 점쟁이가 죽어라고 찌른 내 옷은 다 해졌는데 바닥에는 이상할 만치 카타칼로 몇 번 긋기나 한 것처럼 별 흠이 없었다. 그 뒤로 1년간 어머니는 정말로 나를 달고 사셨다. 화장실에 가건 도배일을 나가건 포대기에 폭 싸서 등에 진물이 날 때까지. 그리곤 그로부터 딱 1년이 지났을 즈음부터 희한하게도 잔병치레 한 번 한 적이 없다고 한다. 아기 때 열나고 아픈 거야 다들 그렇겠지만 나는 문틈새로 새벽 공기 한 번만 들어도 곧 죽을 것처럼 열이 나고 우는 일이 잦았는데 1년이 지나자 거짓말처럼 아무렇지 않게 걸음마를 떼고 감기조차 걸리는 일이 없었다. 다만 이상할 정도로 늦게 걸음마를 떼었던 탓일까. 무릎에 힘이 없는지 하루에도 서너 번 어딘가에 걸려 넘어지고 구르는 일이 많았다. 그 좁은 반지하방에서도 넘어지고 행여나 일 나갈 때 데리고 나가면 도배하는 집 좁은 마당에서도 몇 번씩 넘어져서는 점심 먹을 때쯤엔 바지에 무릎팍이 해질 정도였단다. 그 탓인지 이만큼 나이를 먹고서도 내 무릎은 얼핏 보면 무슨 수술이나 한 것처럼 흉터투성이이다. 차차 커가면서 그런 일은 적어졌지만 한 8살까진 집에서조차 넘어지곤 했었다.
그리고 작년 11월쯤이었을 것이다. 친한 선배 한 명이 가게를 낼 일이 생겼는데 장사가 잘 될는지 또 길일이 언제인지 물어나 보자며 나를 데리곤 점집을 찾았었다. 지은 지는 오래되었어도 거미줄 하나 찾아볼 수 없이 깨끗한 양옥집이었는데 우연인지 이번에 간 집도 한복을 입은 점쟁이가 이를 보는 신점집이었다. 가게는 안 내는 게 나아요. 같이 일하는 사람 중에 죄 지은 놈이 있어선 일을 크게 그르칠 거예요. 마흔이나 되었을까 싶게 젊은 얼굴에 분칠을 해놔서 몇 살인지 도무지 짐작이 가지 않는 점쟁이는 존댓말로 조곤조곤 말을 이었다. 그 말을 들은 선배가 심각한 표정으로 한 명 한 명 짚어보는 사이 점쟁이가 내게 고개를 돌리곤 웃는 낯으로 말을 건넸다. 그쪽 분은? 아니요. 저는 그냥 따라온 거예요. 사실 이런 걸 별로 믿지 않는 편이라 대번에 손사래를 치자 점쟁이는 눈을 동그랗게 뜨더니 아닐 텐데 살이 끼셨는데 하고 혼잣말을 했다. 그리고 내게 자꾸 꼬치꼬치 캐물어 생년월일을 받아가지곤 한참 책장을 뒤지는 것이다. 아무리 손님이 아니라지만 대본에 저렇게 험한 말을 하나 싶어 좀 화가 난 내가 그때까지 점잖게 양반다리 하던 것을 풀고 옆으로 다리를 쭉 폈을 때였다. 책장에 고개를 거의 파묻듯이 숙이고 있던 점쟁이가 내 다리를 보고는 아 하고 빙그레 웃는 것이다. 아이고, 발목이 다 돌아가셨네. 저래서야 살이 꼈어도 갈 도리가 없지. 전에 어머니께 들은 바가 있어 그 얘기가 제법 신통하게 들렸던 내가 사정을 설명하고 다시 몸을 앞으로 숙이며 물어보자 점쟁이가 또 빙그레 웃었다. 귀신이 손님 다리에 매달려서 제 맘대로 휘두르는 형국에 역마살까지 끼어선 아주 큰일 나겠구나 싶었어요. 그런데 이제 보니 양 발목이 아예 거꾸로 돌아가 있으시네요. 그래서야 귀신이 밀고 뻗대서 길을 나서도 도로 집 문턱을 밟겠어요. 본인이 어디 나돌아다니지 못해서 화병 나는 것만 잘 참으면 아주 오래 사시겠어요. 과연 그 점쟁이가 신통한 힘이 있었구나 하고 내가 감탄하고 있자니 이번엔 얼굴에 미소를 싹 지운 점쟁이가 내게 가까이 고개를 디밀고는 목소리를 낮춰 말하는 것이다.
그래도 조심하셔요. 아주 수십 명이 눈을 모루 뜨고는 매달려 있어요. 한 번만 꼬꾸라져라, 한 번만 넘어져라 하고서요. 행여나 어디서 고개라도 잘못 숙였다가는 아주 어깨까지 올라와선 목을 졸라댈 거예요. 지금도 봐요. 이를 저렇게 부득부득 하는데.
나는 나도 모르게 양무릎을 쓰다듬었다. 흉터 탓일까? 오금이 아주 누가 깨무는 것처럼 아파왔기 때문이다.